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시간은, 시간이 아니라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입니다. 십삼일 금요일이네? <laughs> 시간이 많이 늦었죠? 오늘 출근이 조금 늦어요. 십삼 일짜를 뜯어보겠습니다. 어, 뭔가 내가 좋아하는 색깔들. 봉지 젤리가 나왔고 약간 상큼한 스타일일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록시땅. 있다. 아우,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짠. 샴푸가 나왔네요. 진짜 딱 호텔 어메니티 사이즈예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저희 집에 집안일 해주시는 삼촌이 계세요. 어제 자기 전에 유튜브에서 이거 레시피 보고 바로 만들었습니다. 삼겹살, 쌈장, 볶음밥이에요. 깻잎 미야?
응.
<laughs> 무슨 풀 뜯어온 줄.
열한, 열한 장 넣었어.
진짜?
어.
구해줘 음주. 이거 본 건가? 안 본 거야. 안녕하세요. 수정본이 올라오면 그거 인쇄를 하고 리스트하고 또 보내고. 어, 사장님, 링크가, 링크? 어떻게 하는 건데요, 링크는? 내가 검토할게, 네가 넣어. 이게 지금 오늘 금요일이니까 내가 시킨 경고잖아.
필요 없으세요?
아이, 괜찮은데. 잘 먹겠습니다.
맞으실지 모르겠어요. 예. 아니 보통은 그 마트에 가면 해주는데 여기는 그게 안 된다 그러네.
음, 비비링크 오백오십 주문 들어온 거예요. 쟁이쟁이.
아, 나 한참 됐어요. 아, 제가 그럼 바, 바로 갈게요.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끝. 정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Spanish one day는 plus one 행사하고 있거든요. 두 개 구매하시면 하나 더 드려요. 이 안에서 다 주차 진단 가능하시거든요. 마음이 든든하지? 안녕하세요. 비비링 브라운 한 달용 있고 one day 있는데 뭘로 드릴까요?
한 달용.
한 달용으로요? 기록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할게요.
나한테 같이 할게요.
아, 비밀번호 뭐지?
원, 원, 도, 참. 어디 웹하드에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비밀번호를 몰라가지고.
큰일. 아무거나 쳐서 뭐 하면 되죠. 인공지능이 안 되니까 그러지?
음, 그러니까요.
인공지능이 돼야지, 이게. 근데 컴퓨터가 잘못되니까.
빼놔야지. 너무 많이 갖다 준 거 아니야? <laughs> 비비링으로요? 네. 지금 비비링 원 플러스 투 행사 중이거든요. 이 중에서 세 개 고르실 수 있어요. 여기도 섞으실 수 있고요. 렌즈 집게 사용하세요. 봉투에 넣어드릴까요? 행사 상품이라서 용액 증정 안 나가고 적립도 안 되세요. 교환 환불도 좀 어려우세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지금 Spanish one plus two 이벤트 중이에요. 총 세 팩 드리거든요. 근데 고객님이 양쪽 도수가 다르시잖아요.
네.
그러면 하나가 남게 되는데 합치기도 좀 애매하고 이땐 사실 두 세트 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네.
그냥 원 플러스 원만 하시겠어요?
그래, 그래, 껴보자.
이만 원입니다. 적립하실게요. 여러분, 지금 시간이 아홉 시인데요. 오늘 시간 진짜 빨리 가요. 정말 빨리 가는데 제가 정말 죄송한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은 오늘 낮에 정말 손님도 많고 전화도 많이 오고 카톡 문의도 많이 오고 정말 바빴어요. 택배도 오고. 그래서 렌즈 리뷰를 촬영하지 못했습니다. 못했어요. 제가 진짜 어떻게든 짧게 빨리 빨리빨리 해버리고 말아야지 이랬는데 정말 시도조차 하지 못할 정도로 오늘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갖고 제가 또 약간 늦게 출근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오늘 렌즈 리뷰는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촬영도 진짜 많이 못한 것 같아가지고 하, 너무 속상해요. 보통 이렇게 되면은 퇴근을 하고 퇴근 후에 일상을 또 찍고 이러면 되는데 오늘 퇴근이 또 상당히 늦습니다. 열 시 반에 퇴근을 하기 때문에 집에 와서는 정신없이 올리다가 그냥 하루가 끝날 것 같아요. 진짜 별거 없지 않나요? 안경사의 직업을 가진 사람의 하루가. 특히나 오늘은 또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그냥 버렸죠, 버렸어. 아무튼 오늘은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아홉 시지만 이뒤로도 계속 촬영은 해볼 건데 아마 이게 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하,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 한 게 없거든요? 한 게 없어요. 근데 되게 바빴어. 하, 진짜. 아무튼 저는 이제 또 못다한 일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은 또 언제 하나 모르겠어요. 안녕.